안녕하세요. 세일즈맵 대표 정희영입니다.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상품 변형 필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이제 이전 영상에서 뭐 상품이나 견적서 어떻게 생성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상품 변형이라는 이 데이터 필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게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상품 변형이 어떤 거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회사에 특정한 상품이 있더라도 특히나 이제 B2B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별로 커스터마이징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상품을 다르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광고 상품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뭐 광고 상품이 똑같은 상품이라도 어떤 뭐 지역에 파냐, 혹은 어떤 타겟군을 대상으로 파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객단가가 다르게 들어가거나 혹은 똑같은 상품이라도 할인율이 다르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. 그런 경우에는 그 각각의 경우 경우마다 이제 상품을 다 만드는 게 그게 비효율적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은 상품을 만들고 얘를 약간 변형시켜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고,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상품 변형 필드입니다. 이 상품 변형 필드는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뭐 할인율 같은 필드가 있을 수도 있겠고, 혹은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광고 지역 같은 그런 필드가 있을 수도 있겠고, 혹은 뭐 광고 대상, 이게 어떤 대상을 상대로 광고를 하냐에 따라서 객단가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은 이런 필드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동일하게 이거를 설정하시고 마찬가지로 이 레이아웃 관리에서도 상품 변형 관련해서 이렇게 광고 대상이나 지역 같은 것들을 설정하시면은 동일하게 우리가 이 파이프라인에서 상품을 견적서에 연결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퓨처 커넥트 견적서라는 곳에 우리가 상품을 추가할 때 광고 대상이라든지 광고 지역을 포함해서 견적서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주의하실 게 이 상품 변형 필드는 이 상품 자체에 포함되는 게 아니라 상품을 견적서에 이제 연결할 때, 그러니까 우리가 고객한테 판매가 들어갈 때 이번 판매에는 할인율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, 이번 판매에는 객단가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정보이기 때문에 이 견적서에 상품을 추가할 때 이 상품 변형 필드를 같이 입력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 자체에서 만약에 안 보인다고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 딜 파이프라인에서 견적서에 상품을 연결할 때 들어가는 필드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